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18일 연중 제33주간 월요일 루카복음 18장 35절에서 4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의 일이다. 어떤 눈머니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렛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 그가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앞서가던 이들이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가 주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는 하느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따랐다. 군중도 모두 그것을 보고 하느님께 찬미를 드렸다.
중학생 시절 주일학교에서 겨울 피정을 갔습니다. 프로그램 중에는 눈을 가리고 친구의 안내를 받으며 피정의 집 마당을 한 바퀴 돌고 오는 체험이 있었습니다. 눈을 가렸는데 너무 불편하고 불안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한 바퀴 돌고 왔지만 어서 빨리 안대를 벗어 던지고 싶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날 장애를 가진 분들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리코의 소경은 앞을 못 보는 어려움에다 구걸까지 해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생활이었을까요? 그러던 그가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는 죽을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군중들의 만류에도 더욱 크게 소리쳤습니다. 점잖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마음보다 눈뜨기를 바라는 소경의 바람이 더 컸던 것입니다. 단순하고 직설적이어서 거칠게 느껴지지만 정말로 순수하게 기도드리는 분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세련되지도 않았고 사람들에게 오해를 살 법도 하지만 꾸밈 없는 기도는 어느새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립니다. 사람의 마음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는 분명히 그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진솔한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의정부 교구 이종경 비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